19번. 자, 홀수라는 게 좀 중요한 것 같고, 그래서 일단 지금 나와 있는 식을 한번 나열을 해보면 x n승을 자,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로 나누면 얘를 x 더하기 2의 제곱으로 나누면 어떤 몫이 생기고, 자, 나머지는 이제 뭐냐면 2의 n 플러스 1승에 x 더하기가 나머지다 라고 돼 있는데, 항상 이게 중근으로 나눈 나머지는 한번 마이너스를 대입하고 양변을 x 더하기로 한번 나눈 다음에 그 다음 다시 한번 마이너스를 대입한다. 이 원리를 꼭 기억해 두세요. 그래서 x 대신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2의 n제곱에 4 빼기 2a의 더하기 b. 근데 오른쪽은 x 대신에 마이너스 대입하면 얘도 0이고 얘도 0이 되니까 얘가 0이 돼야 되고, 얘가 0이 돼야 되고, 근데 마이너스 2를 자연수번 곱한 얘는 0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얘가 반드시 0이 돼야 되고, 그래서 4 마이너스 2a 플러스 b가 0이 돼서, 그래서 b로 정리하면 b는 2a에 마이너스 4라 해서, 자, 걔를 이제 다시 여기는 요 b 대신에 2a 빼기 4를 대입해줘야 돼요. 그래서 이제 인수분해를 좀 해줘야 되는데, 자, 좌변 볼게요. 좌변만. 자, 좌변 잠깐 보면, 자, 좌변이 지금 x n승에 그 다음에 이제 x 제곱에 더하기 ax에, 자, b 대신에 지금 방금 요 2a 빼기 4를 대입을 해주면, 자, 얘랑 얘랑을 내가 이제 합차 공식으로 x 더하기 2와 x 빼기 2로 인수분해할 수 있고, 자, 요 둘은 이제 뭘로 a로 묶어주면 x 더하기가 된댈 수 있고, 그래서 내가 양변을 이제 x 더하기로 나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도 x 더하기로 나누고 여기도 x 더하기로 한번 나누고, 그리고 내가 지금 이 식이 지금 이렇게 됐는데, 이 식이 지금 여기 있는 부분이 이렇게 됐는데, 그냥 양변을 x 더하기로 나누면 어떤 식이 이제 남게 되냐면, 자, 좌변은 일단 x n승, 그리고 여기서 x 더하기 나누면 이제 x 빼기 2가 남겠고, 자, 여기는 x 더하기 나누면 a가 남겠죠? 여기 이제 더하기 a가 남겠고, 자, 오른쪽도 우변도 x 더하기로 나눠주면 여기 이제 x 더하기 하나 남고 qx, 자, 여기도 x 더하기 나눠주면 더하기 이제 2의 n 플러스 1승이다. 이게 이제 양변을 x 더하기로 이렇게 한번 나눈 거라 보시면 됩니다. 요것만 잘 이렇게 인수분해해서 x 더하기로 나누면, x 더하기로 이렇게 나누면 x 빼기 2에 더하기 a가 남는다는 거. 요 부분만 좀 조심해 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x 대신에 다시 마이너스를 대입하면, 자, 마이너스 2의 n승 마이너스 4 더하기 a, 자, 요게 지금 이제 2의 n 더하기 1 제곱이 되는데, 자, 아까 우리가 n 값이 뭐랬어요? n 값이 홀수라고 했거든. 그럼 홀수면 요거는 마이너스 부호를 갖겠지. 그지? 왜 홀수를 음수를 홀수번 곱했으니까. 그럼 마이너스 2의 n승이라 볼 수 있겠고, 그래서 오른쪽에도 지금 2의 n승이 있으니까, 자, 이제 뭐 좌변 좀 완성을 해볼까요? 자, 일단 요거의 n 값이 홀수니까 요 이제 좌변 요 식을 이렇게 쓸 수 있고, 그다음에 여기다 이제 마이너스 4 더하기 a, 자, 이게 지금 2의 n승 곱하기 이제 2의 1제곱 이렇게 되니까, 그냥 양변을 2로 n번 나누면 4 마이너스 a가 얼마다? 2가 돼서, a 값이 얼마가 되는구나? 2가 되게 되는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근데 아까 우리가 여기다 이제 a 대신에 2를 대입하면 b 값은 이제 0이 되고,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얼마다? 각각의 제곱의 합이니까 4가 정답이 되더라 라는 게 이 문제다. 이건 좀 중요한 것 같아. 기출에 좀 자주 보이는 문제니까.